안녕. 또 6월 올영 세일이 다가왔잖아요, 여러분. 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을 이렇게 한 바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제품들이 좀 많아가지고 빨리빨리 한번 해볼 건데, 제가 자주 먹는 건강기능식품부터 샴푸, 폼클렌징, 선크림 등등 여러 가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빠르게 한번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건강기능식품들부터 보여드릴게요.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사실 좀 지겨우실 수 있는데 얘가 빠지면 안 됩니다. 질건강 리스펙타 프로바이오틱스 라엘 제품이고, 아마 제 영상을 좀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떤 제품을 추천해야 된다 할 때는 이 친구를 무조건 넣어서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좀 여성분들의 질 건강을 조금 도와주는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 유산균입니다. 제가 느낀 변화는 꾸준히 챙겨 먹다 보면 생리통도 조금 완화가 되고, 그리고 저는 생리 주기가 조금 규칙적으로 맞춰지는, 그리고 일단 분비물이 조금 적어집니다. 그것도 너무 좋아요. 삶의 질 향상이라고 해도 될 만한 그런 친구입니다. 근데 또 감사하게도 라엘에서 제 영상을 보시고 선물을 왕창 보내주셨는데 그 안에 있었던 게 이 제품이거든요. 요로건강 크랜베리라고 해서 요로 건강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얘는 얘처럼 꾸준히 먹어본 거는 아니라서 어떻다라고 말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먹어보고 그냥 첫인상은 좀 괜찮았어요. 아마 여성분들 중에 면역력이 좀 떨어졌을 때 방광염이 이제 좀 유발이 되는 그런 분들이 또 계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아요. 자주 그러진 않는데 가끔 몸 상태가 정말 안 좋다 할 때 그렇게 염증이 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예방을 하는 차원에서 먹어주려고 얘도 먹고 있습니다. 저랑 좀 같은 고민이 있으시다 하는 분들은 챙겨 먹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콜라겐입니다. 얘는 제가 이제 결혼 전에 신혼집에 오기 전부터 본집에서 굉장히 꾸준히 챙겨 먹었던 제품이에요. 저희 엄마가 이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저도 옆에서 좀 따라 먹었습니다. 피부 보습이나 탄력에 좀 도움을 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먹어주시면 좋아요. 이게 먹은 달과 안 먹은 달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먹은 달에는 피부 결이나 이 표현이 확실히 좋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챙겨 먹게 되는 그런 제품. 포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가방에 쏙쏙 넣어 다니다 보면 가방 뒤지다가 어 맞다 하고 먹어주거나 생각날 때마다 챙겨 먹어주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콜라겐은 어릴 때부터 먹어주면 확실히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여성분들한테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포로 되어 있는 제품들보다 알약이 훨씬 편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이거를 다 먹고 나면은 알약으로 한번 구매를 해보려고요. 에버콜라겐 알약으로도 있더라고요. 뭐가 더 효과가 좋은지 제가 먹어보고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메타그린 슬림업 제품입니다. 다이어트를 좀 도와주는 그런 건강기능 식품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렇게 알약이 꽤 작아요. 그래서 목 넘기기에도 좀 편합니다. 최근에 이제 다시 구매해서 먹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쿠로미하고 콜라보를 한 거예요. 사실 제가 막 쿠로미를 좋아하고 뭐 그러진 않는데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 근데 더 대박인 거는 이게 같이 와요. 이 쿠로미 텀블러. 제가 지금 여기 커피를 먹고 있는데 안에 내용물을 넣으면 보라 색깔로 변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갖고 싶어서 아 그래 다시 먹어보자 하고 구매했어요. 최근에 다이어트를 좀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결혼식 끝나고 살짝 나버려가지고 야식을 또 너무 많이 먹었더니 이게 점점 몸이 붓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붓기가 아니라 살 같아. 좀 도움을 받으려고 구매한 친구입니다. 제가 좋았던 거는 이게 장용성 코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속이 안 쓰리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진짜 좋아요. 이런 거 먹고 속 쓰리면 하루 종일 기분이 나빠가지고 저는 그거를 좀 많이 보는 것 같고, 밥 먹고 나서 두 알 정도 먹어주면 되는 거라 간편하기도 하고 그냥 손이 자주 가요. 그리고 일단 이 통 자체가 작으니까 안 까먹고 그냥 가지고 나가게 돼요. 그러니까 잘 챙겨 먹게 되는 거죠. 저는 그냥 조금 관리 차원에서 먹어주는 거라서 기름진 식사를 하고 살짝 양심에 찔리는 거야. 그럼 그때 한 번씩 먹어주고 그런 식으로 하려고 구매한 거라. 클렌징이랑 스킨케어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후시다인 더마 트러블 버블 클렌저. 그냥 진짜 좋아요. 그냥 너무 좋아. 제가 이 후시다인 더마라인 쓰고 나서 주변에서도 느낄 정도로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졌거든요. 트러블 라인이라서 그런 건지 작은 좁쌀 하나도 다 들어가고 결 자체가 정말 예뻐져요. 이 결이 예뻐지면 피부가 맑아 보이잖아요. 사실 이 클렌저만 쓴다고 피부가 좋아지진 않겠죠? 이 제품도 함께 씁니다. 제가 이거를 지금 잘라서 긁어서 쓸 정도입니다. 이거는 이미 두 통째 쓰고 있는 제품이고 사실 한 2주 정도까지는 써보면서 그냥 몰랐거든요. 그냥 다른 제품들과 비슷하다 정도? 한 3주째 사용을 해보면서 점점 피부가 애기 피부처럼 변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저한테 너무너무 잘 맞는 친구고, 저는 아무래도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요 제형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 약간의 점성이 있으면서 발랐을 때 피부에 착하고 붙는데 뭔가 보습력을 얘가 싹 코팅을 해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렇다고 절대 무거운 느낌이 아니고 보습력은 주지만 그냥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느낌? 얘는 여름에 쓰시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비플레인 녹두 모공 타이트업 세럼입니다. 사실 비플레인 제품은 진짜 말해 뭐해 할 정도로 제가 진짜 진짜 많이 쓰긴 했어요. 근데 이번에 나온 제품이 또 진짜 좋습니다. 여름이 또 되면서 열감이 싹 올라가면 피지나 유분 분비가 되게 활발해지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모공이 처지고 늘어나고, 근데 그게 이제 관리를 안 해주면 여름 내내 그냥 그러고 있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모공 관리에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즉각적으로 피부 온도를 감소시켜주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모공 쿨링 효과가 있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모공 없이 깨끗한 피부를 봤을 때 이 사람 피부 진짜 좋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만큼 모공이 작으면 작을수록 피부가 좋아 보인단 말이죠. 결이 깨끗해 보이니까. 그래서 저처럼 여름이니까 모공 관리를 좀 해주고 싶다? 아니면 나는 원래 모공에 좀 신경을 많이 써서 케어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2주 테스트 결과가 이 나비존 그리고 뭐 모공의 깊이라든지 뭐 수라든지 아니면 가로 모공, 세로 모공 이런 게 많이 개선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는 무조건 이 세럼 사용해서 모공 수를 좀 줄여보려고요. 다음은 메이크업 제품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닐라코 프라이머 피니시 파우더. 진짜 오래 사용했던 친구거든요. 제가 그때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때 이 본품을 사면은 조그맣게 애기 파우더가 하나가 더 온다고 해가지고 궁금한 마음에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항상 이제 쿠션 두들기고 이 제품으로 딱 픽싱을 해줍니다. 그러면 거의 번지는 거 없고 무너지는 거 없고 수정 화장도 거의 안 해도 돼요. 근데 저는 이제 복합성 피부고 T존에 살짝 유분기가 있는 피부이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의 피부 표현에 맞춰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가루 자체가 되게 고와요. 피부에 얹었을 때 막 모공에 낀다거나 뭐 뭉친다거나 하지 않아요. 그 위에 색조를 얹어도 발색도 진짜 잘 되고 그냥 되게 만지면 진짜 애기 궁둥이 만지는 그런 느낌으로 딱 픽싱이 되니까 안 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파우더 필수다 하시는 분들은 바닐라코 파우더 한번 써보세요. 저는 파우더 갈아탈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은 퓌 블러셔입니다. 제가 이 친구는 진짜 써보고 싶어서 계속 올리브영 매장에 왔다 갔다 했는데 계속 품절인 거예요. 근데 드디어 샀습니다. 마이라는 컬러고 오늘 바른 컬러거든요. 베이스 컬러로 깔고 블러셔도 이 친구로 했어요. 이게 보기에는 좀 진해 보이는데 바르면은 되게 누디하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게 엄청 분위기 있게 올라가요. 청순해 보이는 느낌? 이런 컬러? 너무 예뻐요. 베이스로 발라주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생얼에 발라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근데 무엇보다 얘로 블러셔 하잖아요? 그럼 엄청 맑게 올라가거든요. 그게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확실히 제형이 이런 푸딩 느낌이다 보니까 좀 올렸을 때 텁텁해 보이지 않는 느낌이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좀 컬러별로 소장을 해보려고요. 예뻐, 너무 예뻐. 그리고 이 용기도 너무 귀엽다. 그리고 제가 진짜 예쁜 립 조합을 찾았거든요, 여러분. 얘랑 얘예요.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10번 누디 피넛 제품입니다. 얘로 베이스 먼저 깔고 얘 바르잖아요? 그럼 제가 지금 바른 립이거든요. 환장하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요. 좀 투명한 코랄 느낌으로 올라가는데 코랄이라기보다는 좀 더 누디하게 빠져가지고 저 같은 톤에도 되게 잘 받더라고요. 다음은 팩을 보여드릴게요. 짠! 모델링 팩입니다. 달바에서 나온 모델링 팩.
안 들어봐도 대박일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달바 미스트만 거의 5통 이상 사용했던 사람으로서 달바에서 이런 모델링 팩이 나왔는데 어떻게 소개를 안 드릴 수가 있겠냐면서. 달바 화이트 트러플 세럼 앤 크림 모델링 마스크. 얘는 제가 써보면서 제일 좋았던 게 물 조절이 필요가 없어요. 이 모델링 팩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초보분들은 쓰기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많이 써보신 분들이 그 양 조절을 잘 하고 피부에 얹어도 점성 있게 딱 잘 하시거든요. 근데 저처럼 모델링 팩 초보분들이 쓰시면 뭐 물이 막 이렇게 뚝뚝 떨어진다거나 비율 조절을 잘 못해가지고 그래서 그 모델링 팩을 제대로 못 느끼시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얘는 1제, 2제가 세럼이랑 크림이거든요. 걔네를 간편하게 섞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가루 날림도 없고 물 조절 필요 없고 제형 뭉침 없고 굳지도 않아요. 제가 이거를 사용해보면서 좀 깜짝 놀랐던 게 그냥 크림이랑 세럼 자체로 팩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그냥 즉각적으로 피부가 진정이 된 게 확실히 보여요. 그리고 맑아 보여. 떼어내는 순간 그냥 수분감이 넘쳐요. 엄청 촉촉해. 그래서 다음날 좀 중요한 약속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스페셜하게 홈 케어 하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저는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친구고, 선크림 스킨천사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히알루-시카 워터핏 선 세럼. 해외 인플루언서들도 진짜 많이 추천하는 아이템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용해보니까 왜 때문인지 알 것 같아. 제형감이 보이세요, 여러분? 그냥 수분 로션 같지 않아요? 제가 선크림은 제형을 진짜 많이 따져보는 편이라서 이런 제형감 진짜 사랑하거든요. 뭉침 없이 발려. 그리고 선크림을 딱 바를 때 뭔가 그 백탁 현상이라든지 잘 안 발렸을까 봐 손이 잘 안 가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안 그래요. 요렇게. 보세요, 여러분. 너무 편안하게 발렸죠? 얘가 100시간 보습 선크림이라고 해서 메이크업 전에 발라주기 정말 좋아요. 그리고 보통 선크림이 많이 덧바르게 되잖아요. 근데 얘는 발림성이 촉촉하다 보니까 그 위에 계속 계속 덧발라도 밀리거나 뭔가 막 하얗게 뜬다거나 하는 게 전혀 없습니다. 올리브영 글로벌 전체 카테고리에서 1위를 한 제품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말 다 했지 뭐. 로레알 파리 엑스트라 오디네리 오일 엑스트라 리치 브라운. 제 머리가 지금 파마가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아무튼 이 위쪽에 좀 푸석푸석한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파마는 이 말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덜 말리고 나가면 얘네가 이렇게 막 불어요. 그래서 엄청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제가 파마를 하고 나서 가장 먼저 한 게 오일을 산 거였어요. <laughs> 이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사용을 해보면서 되게 괜찮다라고 느낀 게 머리가 막 떡이 지거나 하지는 않더라고요. 물론 그게 양 조절을 좀 잘 해야 되는 것도 있겠지만 오늘도 제가 바른 거거든요. 그냥 뭔가 윤기만 나는 느낌이지 이게 뭔가 막 떡이 져 보인다거나 하진 않잖아요. 그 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초보자도 쉽게 사용을 하면서 그냥 보습감만 줄 수 있는 정도? 그냥 되게 결 자체가 윤기 나듯이 표현이 돼요. 다음은 짠! 샴푸 추천! 려 제품이고요. 루트젠 여성 맞춤 탈모 증상 전문 케어 샴푸입니다. 저는 이제 머리숱이 굉장히 많긴 한데 그냥 관리 차원에서 무조건적으로 탈모 샴푸는 쓰거든요. 이게 머리숱이 아무리 많아도 여기 헤어라인이나 가르마가 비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 샴푸 자체가 여성 맞춤이다 보니까 이제 여성분들이 탈모가 생기는 원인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 무리한 다이어트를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잦은 펌이나 드라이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머리를 너무 꽉 묶는다거나 그런 원인에 따른 증상들을 얘가 맞춤 케어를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여성 맞춤이기 때문에 뭔가 더 믿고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그리고 이런 탈모 증상 완화 샴푸를 사용을 하다 보면은 모발 쪽은 되게 뻣뻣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안 그렇더라고요. 특히 뭐 저처럼 나는 아직 뭐 탈모가 온 건 아니지만 이 이마 라인이나 가르마 라인은 예방을 좀 어릴 때부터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오늘은 제품이 좀 많아가지고 좀 빨리빨리 넘어가긴 했는데 제가 느끼는 것만큼 잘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N통째 쓰고 있는 추천템부터 쓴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아, 이거는 진짜 무조건 소개시켜드려야 된다 하는 제품들 보여드렸으니까 또 올영세일 때 합리적인 가격으로 get하시길 바랄게요. 안녕!